네, 오늘은 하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오늘 갑자기 급등을 좀 강하게 치기 시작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요 종목은 특징이 좀 있기도 해서 그런 부분들도 좀 다뤄보면서 흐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우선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하림은 저도 이제 멤버십 분들한테 이미 이 공유해드리면서 올려드린 종목이에요. 삼천백 원에서 이미 공략자리 이 전용으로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제 보고 계시는 분들, 멤버십 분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이슈가 좀 있었던 게 이 브라질산 닭고기 수입금지, 그리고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, 요 이슈 때문에 이 오히려 반사 수익에 대한 기대감으로 육계 관련된 테마들이 좀 강세를 보였고, 뭐 하림이 육계 관련된 종목인 거 모르시는 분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브라질에서 문제가 생긴 거에 대해서 이 국내에서 어느 정도 반사이익을 좀 받게 될 가능성이 좀 높겠다, 이런 이제 얘기들이 나오면서 순간적인 급등을 좀 만들어낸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흐름도 벌써 봐봐. 그냥 순간적으로 갭상승 띄워놓고 시작해가지고 이런 식의 그림을 만든 게 갑작스럽게 진행된 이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의 움직임을 좀 만들어줬다. 근데 역사적으로 이게 계속 반복이 됐어요. 이번엔 뭐 브라질이었지만 다른 나라에서도 뭐 마찬가지고 항상 이게 주기적으로 꼭 찾아오는 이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여태까지 어때? 그림이 항상 이 안에서 이렇게 만들었어요. 항상. 그리고 기가 막히게도 지금 거의 십 년 가까이 됐는데, 거의 십 년이죠. 이천십육 년도 이때 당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거의 십 년인데 십 년 동안 매번 이런 그림을 만들어냈고, 여기서 특징이 뭔가요? 한 번 출발하면 지금 위에까지 그냥 수직 랠리로 파방팡 쏴버리는 그런 경향을 보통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과거가 보여주고 있듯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번 급등을 좀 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파방팡 가는 움직임이 또 한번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좀 기대를 하면서도 볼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슈적으로 봤었을 때 사실 모멘텀이 계속될 이슈는 아니긴 하거든요. 솔직하게 말해서는. 어쨌든 그냥 한 번에 또 해프닝으로 이런 것들 막 얘기가 나오면서 한, 한 순차적으로 탁 팡 하고 쳐졌지만 해결이 안 될 만한 이슈라고 보이진 않죠. 결국엔 해결은 되는 이슈고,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그렇다고 해서 하림같이 이렇게 음식료 관련된 종목들이 뭔가 폭발적인 성장력을 가진 그런 테마는 아니긴 하거든요. 뭐 재무적으로 봐도 그렇고 사실 어느 정도 안정화된 기조를 그냥 오랜 시간 동안 보여주는 그런 테마군이지, 이게 뭐 이차 전지, 뭐 반도체, 뭐 에이아이 이런 것처럼 막 미래에 엄청난 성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만드는 그런 테마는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서 보통 한 템포씩 퉁퉁퉁 이렇게 이슈가 있을 때 쳐주는 움직임을 굉장히 많이 보여준다. 근데 어쨌든 간만에 또 이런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또 이런 턴에 하림이 한번 또 움직임을 좀 보여줄 가능성들이 좀 있기는 해서 이 부분 잘 체크를 하시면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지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자리는 보면 어디까지요? 진입 타점은 끝났죠. 진입 타점은 제가 올려드렸던 요 삼천백 원 정도 자리에서 미리 예상을 하면서 보고 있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은 이렇게 누가 봐도 박스권이 확실한 자리들은 눌렀다가 이렇게 박스권 하단 부분 터치하고 반등 나오는 시점부터 공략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. 이미 슈팅을 쳤기 때문에 늦었어요. 그래서 신규로 들어가기엔 늦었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인데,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바라는 거는 요 지금 요 지점까지 또 다시 한번 쳐주는 그림을 바라고 있는 거죠. 오천 원 정도 지점까지. 그래서 추가적으로 오천 원까지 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. 다만 한 가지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건 변수가 생겼을 때 대응도 할 줄은 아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것까지 설명드릴 건데, 오늘 거래량이 조금 많이 나오긴 했거든요. 보통 거래량이 이 마지막 끝 지점에서 나오는 경우들이 가장 많은데 이번에 조금 빨리 뽑았어요. 그 말인즉슨 여기에서 매물이 조금 더 먼저 빨리 나왔다라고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 자리가 결국에는 이게 보면은 거래량이 빵 터지는 시점이 원래 고가권이에요. 근데 지금 조금 미리 뽑은 경향이 있어서 사실 약간 변수가 될 수 있는 요인이다라고 하면 이렇게까지 강한 거래량이 좀 빨리 뽑은 게, 특히나 이제 여기가 이제 마지막 매물 구간이었다라고 하면 여기가 중간 매물 구간이었거든요. 요 중간 매물 구간에서 한번 거래량이 조금 빨리 터졌다라는 게 조금 변수 요인이 될 수가 있다. 그래서 좀 더 예의주시하시면서 살펴봐야 되는데, 그러니까 요 정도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여기도 거래량 평소보다 좀 뽑았더니 이렇게 눌림이 나오잖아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요 움직임에서 우리가 추가로 가길 바라고 있다면 이게 거래량을 이만큼 뽑았지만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가야 돼요. 그래서 한 번에 그냥 여기서 조금이라도 음봉이 길어지려고 하면 안 됩니다. 한 번에 이걸, 이 거래량을 제끼는 거래량을 뽑으면서 한 방에 힘으로 미는 그림이 나오면 바로 오, 육천 원까지 가는 게 가능합니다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지금 이 정도 거래량이 뽑혀 있는데 추가적으로 팡팡팡 치는 그림이 바로 나오지를 못하고 만약에 여기서 꼬리가 윗꼬리가 길어지면서 그 음봉이 밀리는 그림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이 경우는 결국 에너지를 많이 썼기 때문에 추가적인 에너지가 없어서 가기가 어렵다라는 결론이 나오거든요. 그럼 한 파동을 더 뺐다가 이렇게 나중에 보내야 되는 그림으로 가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요 위치가 여기가 될 거냐라고, 여기가 될래 말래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과거로 치면은. 그래서 지금 요 부분 때문에 좀 변수가 될 수 있었어요. 여기서 만약에 지금 여기도 똑같이 똑같이 마찬가지로 음봉이 좀 이렇게 길어지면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 한 턴에 못 가고 눌렀다가 가야 된단 말이죠. 그래서 당장 내일부터 보셔야 되는 건 바로 이거 제끼면서 강하게 양봉으로 많은, 그리고 거래량을 이걸 뛰어넘어야 됩니다. 뛰어넘는 거래량 나오면서 힘으로 밀면서 가는 그림이 나오면 바로 여기서 오천 원부터 육천 원 사이 구간까지 터트리면서 갈 수가 있는데, 이때처럼 똑같이 꼬리가 조금 길어지면서 음봉이 길어진다 싶으면 여기까지 또 내려왔다가 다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음봉이 좀 길어지려고 그러면은 익절 안 하신 분들 익절 타이밍 한번 끊으시는 게 좋고요. 이 그림이 안 나오고 제껴준다라 그러면 홀딩 하시면서 보시면 돼요. 뭐 머리 복잡해서 싫으면 그냥 분할 익절 챙겨놓고 음봉이 좀 길어지나 안 길어지나 보세요. 길어진다 싶으면 그냥 나머지 정리하고 밑에서 다시 받는다는 마인드로 가는 거고, 만약에 안 길어지고 그냥 가주면 나머지 물량만 끌고 가시는 이런 전략으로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고, 신규로 노리시는 분들은 지금은 좀 그렇고요. 나중에 눌림 혹시 나와줬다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 치면 그때는 공략해볼 만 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턴에서 바로 가냐 못 가냐를 결정 지을 건데, 여태까지 역사적으로 한번 밀면은 쭉쭉 가는 그림은 보여줬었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 법 하면서도 지금 생각보다 빨리 힘을 썼다라는 거 볼 수 있는 움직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게 좀 변수 요인이 될 수 있어서 여기서 직후 반응에 따라서 눌렀다 같이 바로 같이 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 잘 참고하시면서 대응 좀 잘 해나가시면 더 좋겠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 하림 무슨 이해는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라고 좀 말씀드리고, 또 이렇게 뭐 매일매일 종목들 괜찮은 것들이 있으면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멤버십도 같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